회복. 하늘에서 내린 눈이 온 세상을 하얗게 덮었습니다. 모든 부정과 더러움을 순백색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죄악으로 얼룩진 인간의 추한 모습도 값없이 덮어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구원이라 부릅니다. 범죄한 이후 사망 선고를 받은 인류의 시조 아담과 그의 후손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회복되는 것이 구속사입니다. 회복, 그 비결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동해안에 세워진 주문진 해변교회는 구속사 말씀이 태평양을 건너 세계 열방으로 뻗어나가길 소원하는 위대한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2012년 9월 24일 주문진 해변교회 봉헌을 위한 후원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모임은 하늘나라에서도 기념할 만한 집회가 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설교 내용은 제7권 주님의 율례와 법도 즉 십계명. 여러분들이 필기를 잘 하시고 오늘 주신 말씀 깨닫지 못하면 영원히 깨닫지 못합니다. 죽은 언약이 아니라 현재 미래까지 만세 만대의 택한 백성에게 생명을 주는 살아있는 언약이라 하겠습니다.
이날 박윤식 목사님은 시편 119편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히브리어 10가지 단어들을 소개하시고 십계명과 깊은 관련이 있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25편, 34편, 37편, 111편.
이 10가지 단어들은 십계명의 본질을 완벽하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마태 22장 40절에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했어요.
시편 119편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제가 깜짝 놀란 것은 참 지리산에서 기도할 때 이 말씀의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번개같이 갑자기 머리가 환해져요. 시편 119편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완전 영원성이다. 임시변성 아니야, 영원성. 그 다음에 하나 모자람이 없는 완전성이다. 완전성. 그 다음에 이랬다 저랬다 말을 바꾸는 그게 아니라 신실성이야. 시작과 끝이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해요. 그게 진실성. 가족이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의 속성과 일치됩니다. 시편 19편 8절과 119편 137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시작부터 끝까지 정직하다.
십계명은 인간을 속박하고 올가매는 규정으로서가 아니라 언약 백성이 마땅히 지켜야 할 본보기입니다. 인간의 힘과 의지로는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다 지킬 수 없습니다. 억지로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십계명 준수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에 대한 감사와 감격의 표현입니다. 우리 죄악을 용서하시고 덮어주시는 아버지의 무조건적인 은혜에 감격하여 자원하는 심령에서 솟구쳐 오르는 기쁨의 보답입니다. 십계명은 깊이 들여다볼수록 하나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알게 됩니다. 각 계명 속에는 전 인류를 살리고도 남음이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한가운데 모셔올 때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하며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지시하고 가르쳐주는 안내서가 될 것입니다. 생명의 길, 그것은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박윤식 목사님은 생애 후반의 상당 부분을 연수원 설립에 헌신하셨습니다. 전국 곳곳에 연수원을 세울 때마다 정성을 쏟으셨는데 주문진 해변교회가 감사예배를 드린 지 올해로 10주년을 맞아 감회가 특별합니다.
주문진 아버지의 은혜 저들이 인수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앞으로 신심을 단련하고 신앙의 수련자 기도하고 성령 상고해서 자손만대 축복받고 또 자식들에게 전수하고 친척과 이웃들의 전도해서 한국의 하나님의 은혜로 노아 때 같은 은혜를 입고 복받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5천 년 가지고는 2000까지는
2012년 1월 31일부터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여기는 눈을 마주 못해.
늘 그렇듯이 박윤식 목사님은 시간을 다투어 매일 새벽부터 때론 밤까지 작업을 재촉하시고 공사에 박차를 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한 달에 주문다 참 달라붙어.
나중에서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가고 계셨다는 것을.
2012년 2월 28일 월요일 되겠습니다. 주문진 해변교회에서 시방 오늘 아침에 영하 9도 네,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틀 전에 내린 눈이 참 동해바다 강릉과 또한 이 주문진, 양양, 속초, 또한 그 백담사 있는 쪽에 하얗게 눈이 덮였습니다. 감기 들지 않고 건강하고 모든 일을 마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도움이 절대 필요합니다.
귀선 박윤식 목사님은 하나님의 구속사를 목회 현장에서 생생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위다가 실고 사람 아니에요, 요새. 예, 예. 야, 요새 개발된 거 있지? 찐득찐득한 거 있어. 1년 가도 뭐 붙잖아. 그거를 쫙 다 하라니까 그냥.
박 목사님은 말씀을 대하실 때 누구보다도 엄격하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가장 낮은 자리에서 받들어 순종하십니다. 철저한 순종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한없는 경외가 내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최고 최선으로 받드시는 그 모습에서 우리는 말씀에 대한 순종을 배웠습니다. 엄하게 꾸짖으시며 지시하시는 모습에서 우리는 아버지의 사랑을 느껴왔습니다. 엄히 말씀하시는 그 모습에서 우리는 오히려 무한 사랑을 체험하였습니다.
우리 당대의 이사야서 예언 그대로 열방에 춤을 추고 국사 시리즈를 발간한 우리 평강교회 향해서 올 줄로 믿습니다. 전 백성들이 구축사 시리즈를 통해서 성령 가까워지고 하나님 가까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현대사 통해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사랑하는 전 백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로서 축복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2012년 8월 27일부터 28일 오늘까지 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한 폭풍이 넓이가 550m, 또한 초속 45m로 보는데, 그래도 우리 한국에서는 많은 물자와 부여 가운데서 준비했지만 이북에서는 아마 많은 피해가 있을 줄 알았습니다. 특히 주문진에 이렇게 이 배가 전에는 바람만 불면 이랬었는데 네 군데 완전히 고정시켜 놓는 바람에 끄떡없이 요동 없이 그냥 잘 이렇게 태풍도 지내왔습니다. 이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고 감사하고.
자기 백성을 위하여 목숨을 내어주신 최고의 사랑을 깨달을 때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 사랑의 힘으로 무너졌던 자리에서 다시 재건하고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힘차게 일어설 수 있습니다.
아,
그 희생적 사랑이 가슴에 울림이 될 때 형제 사랑을 실천하게 되고 우리 인격은 저절로 경건의 무게를 더할 것입니다. 10가지 말씀의 본질들이 우리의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빈틈없이 채워져서 그 나라 갈 때까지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이 살아갈 때 비로소 천국에 입성할 수 있는 자격자가 될 것입니다. 강력한 힘, 그 실체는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만세전 예비하신 주문진 해변교회, 찾는 이마다 복을 받는 말씀과 기도의 동산, 구속의 십자가 은총과 사랑, 크게 외치는 복음 전파, 전 세계 열방이 기뻐 춤추며 다 달려오는 그날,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 영광 인정하는 것, 마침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오늘도 찬란한 태양이 떠오릅니다. 의로운 해가 떠올라 나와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비춰주기를 기도합시다. 이제 우리가 그 생명의 빛, 사랑의 빛을 형제와 이웃을 향해, 열방을 향해 힘있게 비추기를 소망하며 새롭게 출발합시다.